저기 전라도 신안에서 말이다. 그릇이 몇 개 그물에 걸려 올라왔는데 그 돈이 된다는 소문이 있다.
뭐 어쩌라고?
자네가 좀 가져다 줬으면 해서 그러지.
나보고 그릇 배달하라고?
배달이 아니고 그 바닷물 속에 있는 그릇들 좀 건져다 줬으면 해서 그런다. 너 진행비는 미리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.
아니, 내가 뱃사람도 아니고 왜?
자네가 일거리 만드는 데는 선수 아니야.
얼마나 귀한 그릇이길래 그 고생을 하면서 꺼내. 거기 완전히 뻘밭일 텐데.
아이 뭐 귀하기는 내 하는 일이 골동이라 그냥 주워 놓으려고 하는 거지.
뭐 얼마나 주실라고?
사십만 원 줄게.
사, 사, 사십만 원?
사십만 원이면 공무원 월급 반년치야. 물건만 잘 가져다 달라. 어. 바닷물 속에 오래 있어가지고 깨지기 쉬운 것들이니까 조심해서 가져다 달라.
야, 집에 가서 밥이나 먹자.
아, 됐어. 밥은 무슨.
얼마 같이 고민해봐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이게 고민할 일이야? 그냥 하면 되지. 사십만 원이라는데.
잔말 말고 따라와.
아.